오늘은 강변 테크노마트로 아이폰 프로 맥스를 한번 사러 가볼 건데, 아, 좀 어렵겠죠. 그 성지를 찾는 게. 한 열 군데 정도 한번 돌아보고 인터넷 시세표랑 비슷하게 페이백, 어, 차비를 주는 곳이 있는지, 핸드폰은 어떻게 하면 좀 싸게 살 수 있는지, 예, 사기 안 당하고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.
강변북로입니다. 하십시오. 이어서 백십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. 잠시 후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 이어서 백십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. 왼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칠십 미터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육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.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뭔 차가 이렇게 많아 오늘? 서로 매너 있게 암묵적인 룰대로 계산기로 소통을 했습니다. 아이폰은 색상도 다르고 용량도 다르고 파는 대리점마다 다 천차만별이더라고요. 그러다가 이제 한 열 몇 곳을 돌았을까? 한 곳이 딱 눈에 들어오더라고요. 네, 계약서도 확인을 했고 정확한 내용은 영상 맨 뒤에 케이티에서 온 문자로 인증하겠습니다. 아, 이게 얼마 만에 핸드폰을 바꾸는 건지. 이거 이거 까요?
네.
음, 장난 아니네.
좋은 것 같습니다.
그러면은 무브도 아니요. 아니에요. 이 코드가 아이폰에서 나오는 거고 갤럭시에다가 이 코드를 입력해요. 갤럭시에다가. 갤럭시 키시면은 코드 입력하세요라고 떠요. 이 Move to iOS라는 어플을 다운받고 켜놓으시면 코드 입력하는 란이 돼요.
그
근데 아이폰에서 안드로이드에서 이동이라고 하면은 코드 번호를 눌러요.
왼쪽 강변북로 입구로 진입하세요.
탈출!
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
일단은 한 사십만 원 할인을 받으려고 했는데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좀 너무한 것 같기도 하고, 사실
삼백 미터 앞 교차로에서 유턴입니다.
뭐 물론 그렇게까지 할 수도 있었겠지만은 한 삼십오만 원, 정확하게 삼십오만 원을 payback을 받고
이백 미터 앞에 시속 삼십 킬로미터 신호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 이백오십육 기가를 샀습니다. 원래 실버를 되게 갖고 싶었는데 아 실버가 물건이 없어가지고 오늘은 그래가지고 일단은 Pacific, Pacific Blue로 했는데 애초에 사고 싶었던 색깔도 Pacific Blue였고 뭐 케이스 씌우면은 큰 의미가 없으니까 뭐 좀 쓰다가 어쨌든 한 이 년 삼 년 쓰다가 또 정리를 할 거고, 천년만년 쓰는 게 아니니까 핸드폰이. 어쨌든 뭐 사실 용산이나 뭐 신도림, 뭐 강변 이런 데가 핸드폰 가게가 막 몰려 있고 막 호객행위를 하고 그러니까 되게 불편하잖아요.
잠시 후 유턴입니다.
근데 그게 호객행위가 다른 시각으로 받아들이면 아니 싸게 준다는데, 근데 미리
삼백 미터 앞 교차로에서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삼십 미터 앞 왼쪽 고속화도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. 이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미리미리 조금 내가 사고 싶은 핸드폰이나 요금제 뭐 이런 걸 조금 공부를 해서 가긴 해야 되겠지. 그런 게 없이 가면은 뭐 얼떨결에 그냥 구경하다가 이렇게 자기가 원하지 않는 것들을 구매를 하고 할 것 같은데, 어, 오늘처럼 내가 딱 가입하고 싶은 요금제 미리 좀 플랜을 짜서 공부를 좀 해놓고, 핸드폰도 색깔이나 용량 이런 것 좀 잘 정해놓고, 그 다음에 이제 흥정을 하는 거죠. 이제 흥정을 해서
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 신단속 구간입니다.
가장 싼 데서 그냥 계약하면 돼. 되게 깔끔해. 음, 그냥 뭐, 어, 얘 알아, 알아볼 거 다 알아보고 왔구나 막 이런 거니까 서로 서로 그냥 프로답게 줄 거 주고 발-, 받을 거 받-, 받고 이렇게 하는 거.
잠시 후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삼십 미터 앞 왼쪽 고속화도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.
나머지 못다한 얘기는 조금 이따 다시 할게요.
잠시 후 왼쪽 강변북.
이제 못다한 얘기를 좀 해보죠. 일단 뭐 너무 좋네요. migration도 되고. 예. 이제 할 말이 되게 많은데, 일단은 제가 왜 아이폰 십이 프로를 했냐. 일단 저는 촬영을 조금 많이 하는 편이에요. 그게 사진이랑 동영상 촬영을 많이 하는데, 사실상 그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를 쓰기 전에 아이폰 팔을 썼거든요. 근데 아이폰 팔이 사실 어 그때 당시만 해도 카메라가 되게 좋았어요. 되게 좋고, 사실 지금도 되게 좋아요. 지금도 되게 좋고, 그걸로 저는 음, 그 아이폰 팔로 작업물을 만들거나 그걸로 일을 한 적이 좀 있어요. 근데 아이폰 십이를 이마트 이런 데나 뭐 이렇게 애플 스토어 가가지고 만져봤는데 카메라가 너무 좋더라고요. 이게 진짜 너무 좋더라고. 예, 제가 뭐 하는 사람인지는 뭐 잘 모르시겠지만 하여튼 이게 어 그냥 딱 대충 한두 번만 딱딱딱 만져보면은 아, 이거는 뭐 그냥 다르네, 야, 이거 많이 좋아졌다, 이런 생각이 딱 들었고, 뭐 물론 프로도 되게 좋은데 그냥 내가 촬영을 좀 뭐 유튜브를 하거나 내가 촬영을 조금 많이 해야 된다 하면은 뭐 프로 맥스 말고는 뭐 다른 뭐 더 좋은 게 없으니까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. 그래서 지금 프로 맥스를 선택을 한 거고. 자, 두 번째. 첫 번째는 왜 아이폰 십이 프로였냐. 그리고 두 번째는, 아니 그러면은 구만 원짜리 요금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, 뭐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. 아, 그게 무슨 싸게 사는 거냐, 원래 나는 엘티이를 얼마에 주고 쓰는데, 응? 뭐 여차저차 여차저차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수가 있어요. 저는 엘티이 요금제 육만 구천 원짜리를 쓰거든요. 그냥 제 기준이에요. 그냥 내, 내 기준, 내가 한 이유만 얘기를 드리면 되잖아요. 저는 엘티이를 육만 구천 원짜리 써요. 케이티 기준으로 백 기가바이트. 뭐 일, 한 달 쓰면 백 기가 다 쓰고 조금, 예, 오버될 때도 있어요. 그리고 저는 코로나 때문에 못 나가는데 제 해외 출장이 좀 많아요. 그리고 저는 앱 개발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폰도 쓰지만은 안드로이드도 쓰고 있어요. 자, 그게 뭐냐면 구만 원짜리 요금제가 지금 쓰는 거랑 차이가 없어. 왜? 육만 구천 원짜리에다가 안드로이드 폰 하나를 더 쓰니까 어차피 추가로, 예, 유심 하나 더 꽂아서 쓰니까 칠천오백 원이 추가로 더 들어가요. 근데 이 구만 원짜리 요금제에는 테더링, 그러니까, 어, 그러니까 회선 하나 추가되는 게 그 구만 원 안에 녹아 들어가 있어. 음, 그리고 그 구만 원짜리 안에 여러 가지 초이스를 할 수가 있는데 저는 넷플릭스를 했어요. 그러니까 넷플릭스가 그냥 기본으로 스탠다드가 구천오백 원이야. 자, 그러면은 원래 무제, 그러니까 백 기가도 더, 그러니까 파이브지로 주는데 백 기가도 아니고 무제한을 줘. 어, 뭐 엘티이를 갔다가 파이브지를 갔다가 왔다 갔다 하겠죠.
무제한에 넷플릭스에 일 회선 근데 구만 원이야. 근데 여기서 플러스 뭐? 해외 나가면은 속도가 굉장히 좀 느리지만 카톡이나 뭐 이런 정도는 가능한, 인터넷 조금씩 가능할 정도의 속도로 데이터 로밍이 어, 된단 말이에요. 이게 얼마나 좋냐면 다른 나라 가서 유심을 사기 전까지 그 답답함과 불안함이 있는데, 예를 들어서 뭐, 뭐 웅우라이 공, 아, 뭐 덴파사르 공항에 딱 떨어졌는데 온갖 택시기사들이나 뭐, 뭐 지금 나를 픽업해야 되는 사람과 연락도 안 되고, 근데 계속 삐끼들은 붙고 막 어디 가자 데려다 주겠다 뭐 짐을 들어주겠다 이런 사람들도 있고, 그리고 또는 내가 여기 지도만 되면 어디 어디 찾아갈 수가 있거나, 또는 내가 이 번역만 되면은 번역기만 돌아가도 내가 지금 이 위기 상황을 돌파를 할 수가, 물론 어, 공항이 요즘에는 뭐 와이파이가 다 잘 되긴 하겠, 하지만은 뭐 가끔 뭐 비밀번호 아이디도 와이파이가 잘 안 될 때도 있고 뭐, 음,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단 말이에요. 뭐 그리고 뭐 나 도착해가지고 어디다 약간 연락을 해야 되거나 뭐 인스타그램을 확인을 해야 되거나 카톡을 확인해야 되거나 이럴 때가 있어요. 약간 그 현지 유심을 꽂기 전에. 물론 현지 유심을 안 꽂고 그냥 그 자, 느린 로밍으로 그냥 지내고 여행이나 출장을 마쳐도 상관은 없겠죠. 그게 제 경우예요. 제가 제 경우. 그렇게 봤을 때 이 구만 원이 절대 손해가 아니란 얘기지. 음. 어차피 뭐 지금 뭐 당장 우리 코로나 때문에 나가지 못하지만은 어차피 로밍하면 또 만 원, 이만 원, 또 삼만 원 뭐 그때마다 또 줘야 되는 거고, 뭐 물론 여기서 심을 사서 나가는 방법도 있지만 사실 그런 케이스로 해외 출장을 다니는 플랜이 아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그, 그 자체만으로도 어, 되게 괜찮다라고 생각한 거예요. 왜냐면 어차피 팔만 한 오, 육천 원을 내고 있단 말이야. 엘티이를, 그 백 기가를. 근데 구만 원을 내고, 음, 그냥 요금제에서는 그냥 거의 또이또이예요. 요금제에서 그냥 거의 또이또이. 음. 두 번째도 그렇게 넘어가고, 세 번째, 어떻게 그렇게 싸게 살 수가 있었냐. 그래서 뭐라 그랬냐면은, 아이폰은요 손님 원래 출고가가 비싸고 뭐 지원이 안 되고 깎아드릴 수가 없고 뭐 저희가 뭐 사은품도 뭐 많이 못 드리고 뭐 그래서 아이폰은 그냥 저희가 팔아도 남는 게 없어요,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야. 난 그걸 믿었어. 그거 믿고 집에 왔는데 뭐가 찜찜한 거야. 그래가지고 이제 이리저리 이제 좀 서치를 하고 좀 찾아봤지.
찾아봤는데 좀 찜찜하더라고. 좀 찾아봤더니 좀 비싸게 샀더라고. 그러니까 뭐 해도 하지 않아도 되는 뭐 요금제도 했었고, 할부 개월수도 조금 길었고, 뭐 부가 서비스도 좀 듣다가 아 그래 뭐 좀 괜찮아 보이네 그래가지고 좀 가입을 하고 그랬는데, 이제 알아보니까 이제 그게 좀 별로였던 거지, 여러 가지로. 고르고 있다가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김에 이제 핸드폰을 좀 바꿔보자 싶어가지고 이제 핸드폰을 싸게 사는 방법을 좀 내가 연, 좀 봤지. 응, 좀 봤지. 그러니까 네이버 카페도 가입을 하고 유튜브에서 이제 좀 후기도 좀 한번 좀 찾아보고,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어저께 예, 그냥 듣고 들은 대로 뭐 공부한 대로 그냥 머리에 딱 넣고, 아 이런 시스템이구나, 가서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구나 해서 가서 그냥 뭐 한 시간 만에 그냥 시원하게 할인을 받고 사왔지. 지금 중고나라의 아이폰 이거, 어, 지금 중고나라의 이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 이백오십육 기가가 한 백사십오만 원, 백사십팔만 원 이렇게 해요. 미국, 미개봉이 자급제 폰이. 그러니까 사가지고 다시 되파는 사람들이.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백육십만 원짜리야. 이 핸드폰이 백육십만 원짜리인데 한 백이십오만 원 정도에 샀지. 아, 백이십오만 육천 원이 정확하게. 백이십오만 육천 원에 샀으니 얼마나 thank you야 이게. 음, 나름대로. 원래는 그렇게 살 수가 없는 거잖아. 음, 할부로 그것도 이십사 개월로. 어차피 좀 쓰다가 음, 좋은 거 나오면은 할부금 갚아버리고 이거 정리하고 또 다시 음, 선택 약정 해가지고 가면 되니까. 자, 이 핸드폰 사는 게 조금, 이 영상이 제가 어쨌든 중구난방으로 찍었고, 이 핸드폰 사는 게 굉장히 지금 모르는 사람들한테는 되게 어려울 수가 있어요. 뭐 공시지원금, 선택약정, 뭐 공시, 선약, 뭐 케이티, 에스케이, 뭐 유플러스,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으니까. 그래서 빨리 할 생각 하지 말고, 핸드폰 막 작살 났다고 해가지고 빨리 할 생각 하지 말고 딱 이틀만 투자해서 네이버 카페 그리고 유튜브 이런 거 좀 찾아보면서 나름대로 내 플랜에 맞는 게 뭐가 있을까 연구를 하고, 그 핸드폰 뭐 성지 이런 데를 찾아가도 좋을 것 같고, 나처럼 시세표를 보면서 조금 버러우를 타다가 아 오늘 시세가 좋네 이런 연락을 딱 받으면은 발품 팔, 팔러 딱 나가가지고 한 바퀴 싹 돈 다음에 아 여기가 내가 생각하는 가격에 좀 비슷하네, 뭐 이 정도면은 더 이상 다녀도 이거보다 더 싼 곳은 없겠다 싶으면 그냥 거기서 그냥 구매를 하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
아무쪼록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제 뭐 좋아요, 구독 뭐 이런 거 조금, 예, 해달라고 얘기를 해야 된대요. 예. 저도 좀 좋아요와 구독을 조금 부탁드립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아, 끝으로 또 하고 싶은 말이 좀 하나가 있는데, 그 핸드폰 이 장사에 대해서 너무 안 좋게 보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이게 뭐 그쪽에 니네 이렇게 해가지고 뭐 다, 어? 가격 공개해버리고 니네, 어? 이렇게 하, 뭐 이러려고 이걸 찍은 게 아니라 그, 그 사람들도 그게 업이란 말이야. 그 사람도 그게 업이고 그걸로 해가지고 이제, 어? 가정이 있는 사람들도 있을 수도 있고 뭐 아르바이트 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고 뭐 사업을 하는 사람들인데 그들도 남아야 뭘 먹고 살잖아요. 월세도 내고 할 거고. 그러니까 뭐, 뭐 얼마나 싸게 주네 안 주네 뭐 이런 걸로 뭐 왈가왈부 하는 것도 옳지 않은 것 같고, 근데 가능한 거를 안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가격을 더 높게 높게 받는 거는 또 그것도 아닌 것 같아서 이제 이런 영상을 만들게 됐어요. 아, 내가 시원하게 맞아줄 거 맞아준다잖아. 근데 해도 해도 너무 두드러 패면은 그게, 그게 좀 싫은 거지. 아니, 어느 정도 눈 감아줬으면 어느 정도 좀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이제 그런 게 없으면 이제 화가 조금 나는 거지. 그러니까 좀 알아보시고 사는 게 좋을 것 같고, 저는 사실 그랬어요. 그 핸드폰 그 대규모로 모여 있는 곳에 딱 갔는데 그 호객행위 해주신 분들이 그렇게 고맙더라고. 아, 누가 말 걸, 그러니까 난 사러 왔으니까 난 이제 다 알고, 아, 누가 말 걸어준 게 너무 좋은 거야. 아, 뭐 찾으세요? 그러면은 나 바로바로 달려왔어. 근데 이런 걸 모르면, 아, 싸게 드릴게요. 뭐, 뭐 필요하세요? 뭐 찾으러 오셨어요? 뭐, 어, 내가 잘해줄게요. 뭐 이렇게 하면은 마치 막 그 말 자체가, 아, 나한테 사기를 치려고 하는 사람이구나라는 안 좋은 선입견이나 인식을 갖잖아요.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. 그거는 그냥 내가 무지하니까 내가 두렵고 불안한 마음에 생기는 그냥 방어적인 행동인 거지. 그 단통법을 등에 업고 소비자한테 빨대를 꼽고 있는 놈들이 더 나쁜 놈들인 거지. 그래서 내가 이 영상을 올리는 거야. 차라리 어, 강변 테크노마트 가서 그냥 사. 거기 그냥 아무데나 가도 동네나 마트나 백화점에 있는 애들보다 훨씬 싸, 거기가. 그리고 뭐 요금제도 후리 뭐 이렇게 장난질 치는 애들도 별로 없어. 내가 한 열 몇 군데를 돌았는데도 뭐 그렇게 장난치는 데가 한 두세 곳 정도는 있었는데 뭐 거의 없더라고. 거의 없고, 뭐 물론 좀 많이 해주니까 부가 서비스 하나 정도는 해줘라 뭐 이런 데 있는데, 뭐 딱 두 달만 해줘라, 뭐 한 달만 해줘라 뭐 이런 데가 있겠지. 뭐 그거는 뭐 몇천 원짜리 그냥 뭐 마음이 좋아서 울어서 나오, 우러러 나오면은 그냥 해주기도 하고, 음. 그러면 되는 거 아닐까요? 사실 더불어 사는 세상에. 예. 그쪽에서도 많이 해주잖아. 뭐 그렇다고 해서 뭐 그거 해주는 게 뭐 되게 고맙고 이런 것도 아니고 누구한테 되게 고마울 수도 있는 거고 하는 거지만, 음. 내가 원하는 바를 이뤘으면은 뭐 그쪽이 원하는 것도 조금 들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세상 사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. 예. 답을 드리진 않을게요. 이거는 답을 드리는 것보다 스스로 찾아서 하는 게 참, 어, 도움도 되고 공부도 되고 인생 공부도 되고 뭐 그런 것 같아요. 뭐 쫄지 말고 그냥 거기 간다고 뭐 옛날에 뭐, 뭐 이십 세기 후반처럼 뭐 동대문이나 뭐 이런 데 어디 가가지고 뭐 잘못 말 잘못해가지고 막 뒤에 끌려가고 막 이런 세상 아니니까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, 우리 한국이고 너무 음, 대로변이 큰 건물 안에 있는 곳인데 너무 그렇게 어, 배척할 것도 없이 그냥 당당하게 가셔가지고 뭐 이렇게 이렇게 알아보고 왔는데 얼마까지 해주실 수 있나요? 하면서 그냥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하고, 아, 한 곳만 가지 말고 한 정확 뭐 제 추천은 한 세 곳에서 네 곳 정도 돌면은 아 자신감 생겨서 아 이런 시스템이구나 하면서 쫙 그냥 대놓고 한번 그냥 쇼핑 시원하게 하고 한 바퀴 쫙 돌았는데 그냥 상호 딱 외우신 다음에 아 저 집이 제일 싸고 저 집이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럼 그 집 가가지고 저 왔습니다. 아, 물건 주세요 하면은 시원하게 개통하고 집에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